각 지역교회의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 동네 우리 교회. 오늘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해마다 지역사회와 함께 마을 축제를 개최하고 출산운동과 자살 예방 활동을 펼치는 등 다양한 모습으로 선교적 삶을 보여주고 있는 인천시 남동구 드림교회를 찾아가 봅니다. 최종우 기자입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뤄드리는 교회. 하나님께서 인천시 남동구에 파송한 선교의 전초기지. 하나님 나라의 하나의 지점으로 지역사회에 하나님을 어떻게 드러낼까 고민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 보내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브랜치, 저는 하나의 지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지역에 어떻게 하나님을 드러낼까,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이 지역에 알려줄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하는 교회가 저는 드림교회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분의 사랑을 지역사회에 전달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10년째 진행하고 있는 논현 고잔동 주민을 위한 마을 축제. 부녀회와 학교 동아리 등 지역 공동체가 함께하고 있는 마을의 대표적인 축제입니다.
드림교회가 여기 개청하면서부터 저희 논현 고잔동 주민들하고 해마다 축제를 하면서 교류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희 목사님의 영향력이 아주 선한 영향력으로 주민들한테 좋게 다가가고 있어서 더욱 더 화합되고 더 살기 좋은 그런 마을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생명의 소중함을 알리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출산 장려 운동의 하나로 기저귀를 선물하고 출산 축하금을 지원합니다.
작년 1년 동안 저희 동해 출생 등록을 한 아이 수가 140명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올해는 그 140명을 기준으로 출생 등록을 하러 오는 엄마들에게 저희가 하기스 기저귀 전달을 계속 하고 있고요.
또 자살 예방 활동으로 당신은 소중합니다라는 주제로 거리 퍼레이드도 펼칩니다.
당신은 소중합니다 라는 그런 주제로 저희가 거리 퍼레이드도 하고요. 또 특별히 이제 그 어려워하는 또 힘들어하는 분들 저희가 상담을 연결시키는 일들 계속하고 있고,
업무에 지친 주민들을 응원하기 위해 매주 금요일 저녁마다 나가는 퇴근길 응원전도.
카드 문구 예쁜 문구에다 적어서 이제 당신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하면 사람들이 정말 시민분들이 좋아하시고 즐거워하시고 심지어 어떤 분들은 저에게 화이팅 하면서 응원까지 해주시면서 가시는 게 정말 감사했었습니다.
교회 이름을 전혀 내세우지 않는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는 주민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어느 날 청년이 와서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알바를 하고 있는데 우리 흔히 진상손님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어느 한 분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자기 자존감이 바닥까지 떨어졌는데 이 한마디 때문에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마음에 새기고 집에 갈 수 있겠다. 저는 그 한마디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그 퇴근길 응원전도를 할 이유가 된다고 생각하고요.
드림교회는 청년들의 재능을 활용해 지역의 아이들을 돕는 드림 클래스를 운영합니다. 학습 지도를 비롯해 주말 체험활동 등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드림클래스가 주말에 학교나 기타 사회 기관에서 하지 못하는 것들을 아이들을 교회에 불러서 문화체험 활동 기회를 제공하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선생님들과 유대 관계도 쌓고 또 그런 상담과 멘토링 것들을 진행하면서 선생님들도 보람을 느끼고.
드림클래스는 남동구 자원봉사센터에 등록돼 있어 3년 연속 자원봉사 대상을 수상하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자녀교육, 상담, 학교폭력 등 다양한 주제로 전문가를 초청해 이루어지고 있는 목요 공감 예배. 목요 공감 예배는 특히 지역 젊은 엄마들에게 인기입니다.
엄마들이다 보니까 오프라인으로 강의를 듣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교회에서 또 가까이 접근성도 좋고 또 이렇게 특강을 열어주시니까 저희가 뭐 친구 엄마들도 같이 와서 함께 들을 수도 있고.
이슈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필요하고 또 이제 엄마로서 그리고 이제 뭐 저희가 부모로서 그런 바라보는 시선들도 더 시야가 넓어질 수 있더라고요.
지역 사회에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 다양한 모습으로 선교적 삶을 살아가고 있는 드림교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예배자들이 주님의 말씀으로 훈련돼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를 사명으로 내세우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마음들을 저희가 계속 기도하면서 한 발 한 발 키워나가고 하나님 나라가 영역이 넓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가 사는 이 동네가, 우리 마을이 하나님 나라 되기까지 저희들 끝까지 전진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